안녕하십니까, 애란이 여러분. 어느덧 무더운 여름은 지나고 가을을 재촉하고 있는 외치소리가 난실에 들려옵니다. 네, 저희가 지금 배양하고 있는 난 중에 자화색설인 금산이 복륜으로 나와 있습니다. 과연 자화색설이 어떻게 개화, 꽃이 개화될는가 상당히 궁금합니다. 복륜은 후발성이 아니고 선천성입니다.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. 우리 애란 여러분의 많은 고견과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